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크랩 목걸이 100세트 만들기입니다. 참고로 캐릭터 레벨은 95로 제작하였습니다. 아, 스킬이 잘못됐네요. 성기사 2스킬에 10회캐, 그냥 내수용으로 괜찮아 보입니다. 그나마 강패가 나왔네요. 소환도로. 아, 이런 게 스킬이 없네요. 아, 저항이랑 힘은 좋은데 스킬이랑 백해가 나쁘고요. 아, 광패가 나왔는데 스킬이 없네요. 기드에게서 목걸이 재료를 뽑다가 무술 3스킬에 10회캐 목걸이가 나왔네요. 요 목걸이는 모자이크 어쌔신에게 주면 되겠습니다. 네크 소환기술 2스킬에 18패캐 목걸이가 나왔네요. 제법 내수용 치고는 괜찮은 목걸이가 나왔습니다. 지금까지 크래프트 하면서 광패가 달리면 스킬이 없고 스킬이 있으면 광패가 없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 목걸이는 그래도 제법 쓸만한 목걸이인 것 같네요. 아, 이 목걸이는 아쉽네요. 스킬이 붙었으면 매찬 삥바바한테 주면 괜찮을 것 같았는데 스킬이 참 아쉽습니다. 아, 아쉽네요. 15패캐 광패가 나왔는데 드루이드 부분 스킬 2스킬이네요. 드루이드 2스킬에 19광패 목걸이입니다. 지금까지 뽑은 것 중에 제일 괜찮아 보이네요. 힘도 어느 정도 붙어서 모너크 착용할 때에 큰 도움이 되겠네요. 지금까지 자급자족으로 사냥하면서 모은 보석과 룬으로 크래프트 목걸이 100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100개 중에 8개 정도, 대략 8% 정도만 쓸만한 것을 추려보았고, 강령 2스킬에 18패캐 목걸이, 드루이드 2스킬에 19패캐 목걸이, 변신기술 드루이드 15패캐 목걸이, 또 17패캐 목걸이도 드루이드 부분 스킬이네요. 이렇게 15패캐 넘어가는 목걸이가 하나, 둘, 셋, 4개인데 그 중에 3개가 드루이드이고 한 개가 강령입니다. 총 100개 중에 2개 정도만 쓸만한 목걸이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이상 오늘의 컨텐츠는 마치겠습니다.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